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세계사를 보는 관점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좀 리뷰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정말 알아야 여러분들이 미국을 비롯한 세계 시장 속에서 우뚝 설 수 있거든요. 이걸 모르면 어, 미국을 비롯한 세계 무대 속에서 글로벌 왕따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자, 작은 정부주의와 큰, 큰 정부주의, 다시 말하면 세계 정부주의가 뭔지를 아셔야 돼요. 자, 일반적으로 음, 보수 사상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사람이 있죠. 누구죠? 아담 스미스예요. 아담 스미스는 국부론이라는 책에서 무엇을 이야기했냐면, 경제 및 국가, 사회가 잘 돌아가려면 작은 정부가 돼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 규제를 하는 것이 아니라 가만히 내버려 둘 때 개개인의 합리적 선택을 자유롭게 함으로써 국가와 사회가 강해진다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이게 작은 정부주의입니다. 아시겠죠? 이 보수라는 건 뭐냐면 작은 정부를 말하는 거예요. 작은 정부. 그러니까 국가가 사람이 하는 일거수일투족에 감시하는 것이 아니라 자유롭게 그냥 내버려 두면 된다는 거예요. 국가가 하는 일은 최소한의 그런 치안, 뭐 범죄가 일어나지 않도록 최소한의 치안과 그리고 국경을 보호해서 외적이 쳐들어오지 않게 국경을 보호하는 최소한의 일 정도만 하면 되는 거고, 국민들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면 안 된다고 하는 사상이 보수 사상이에요. 작은 정부주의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자, 큰 정부주의는 뭐냐면 이거에 반대되는 사상이에요. 국가가 강력한 국가를 만들어서 법과 그런 체제를 아주 디테일하게 만들어가지고 국민들의 일거수일투족을 규제하자는 사상이에요. 그게 진보입니다. 그래서 북한이나 중국 같은, 러시아 같은, 혹은 어, 자유우방이라 하더라도 이제 좌파 진보가 득세하는 나라들을 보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자꾸 규제가 일어나는 거예요. 규제. 뭐 예를 들면 자동차를 사면은 반드시 뭐 무슨 무슨 검사를 법적으로 받아야 되고, 집을 사면은 무슨 무슨 검사를 반드시 받아야 되고, 뭐뭐를 해야 되고, 그래서 뭐 공과금을 얼마 내야 되고, 강제로 법적으로 뭔가 제도가 자꾸 디테일한 규제가 들어오는 거. 어, 그리고 회사를 만들려면은 반드시 무슨 무슨 규제, 무슨 무슨 환경법, 뭐뭐뭐 이걸 다 충족해야 되고, 굉장히 까다로운 서류가 필요한 거. 이게 큰 정부입니다. 아시겠죠? 그게 진보 사상이에요.
아시겠죠? 근데 한국 사람들이 보수와 진보를 되게 헷갈려요. 제가 한국에서 대기업을 다닌 적이 있거든요. 근데 한국의 정치권에서는 그 기업을 대표적인 한국의 보수 기업이다라고 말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제가 그 회사를 다녀봤는데 한국 최고의 대기업이라는 그 회사는 보수 회사가, 회사가 아니에요. 진보 회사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매니저들이 그 직원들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해요. 그래서 그 한국의 그 대기업에 들어가면은 사원증을 발급받습니다. 그래서 그 사원증을 가지고 회사에 출근하잖아요. 그러면 출근 뭐 여덟 시 이십구 분 삼십오 초에 출근했다라고 기록이 딱 찍혀요. 그리고 제가 퇴근하잖아요. 그럼 퇴근 시간 몇 시라고 기록이 딱 찍혀요. 그리고 제가 점심시간에 잠깐 뭐 편의점에 가서 뭐 과자 하나 사 먹으려고 나가잖아요. 그러면 나가는 시간이 찍힙니다. 그래서 제가 하루에 여덟 시간을 안 채우면은 회사에서 경고 이메일이 날라와요. 당신이 하루 권장 여덟 시간 안 채웠기 때문에 오늘 일 일, 어, 월급이, 어, 공식적으로 줄 수가 없게 됐다. 이런 식으로 사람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합니다. 그리고 한국의 그 회사에서는 그 매니저들이 아주 숨막히게 사람을 쪼아요. 그래서 아침 여덟 시에 회의를 하잖아요. 그러면 점심 먹고 나서 아침에 회의했던 거 진행 상황이 어떻게 되냐 물어보는 거죠. 다음 날 되면은 어제 그래서 내가 시킨 일 언제까지 해주기로 했는데 잘 돼가고 있냐 계속 물어보는 거죠. 이게 바로 큰 거버넌스를 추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의 대기업은 말로만 맨날 보수라 그러고 말로만 맨날 우파라 그러지 이 우파가 뭔지도 모르고, 모르고 좌파가 뭔지도 몰라. 한국 사람들은 대부분 그 몰라요. 좌파가 뭐고 우파가 뭔지가 모릅니다. 보수가 뭐고 진보가 뭔지를 몰라요. 그냥 북한 좋아하면은 좌파고 그 다음에 이제 경제 활성화와 미국 좋아하면 우파고 이런 식으로 아주 분류를 해버리는데 좌파가 뭐고 우파가 뭔지를 전혀 모르는 그 무식함이 있어요. 한국의 그 정치에는 무식함이 있습니다. 무식함이 있고 과거에 이제 육이오 전쟁을 기억하는 이제, 어, 세대들이 이제 북한 좋아하면 무조건 빨갱이다 하면서 막 이렇게 마녀사냥하고 뭐 그런 분위기죠. 그리고 이제 신세대들은 이제 구세대 소위 말하는 꼰대들이 맨날 이렇게 좌파 진보 막 하니까 그냥 꼴 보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너네들 진짜 싫어하면서 그냥 젊은이들은 무조건 보수 우파에 몰빵해버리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뭔지도 모르면서 그냥 저 사람이 싫으니까 반대하자 뭐 이런 정치판이 한국이에요. 근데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보수가 뭐고 진보가 뭔지는. 자, 일반적으로 서양 세계에서는 성경적이면 우파예요. 그리고 반성경적이면 좌파입니다. 그래서 우파는 성경적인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대부분 개신교 신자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가치를 지키려고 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보수가 되는 거야. 아시겠죠? 그리고 좌파는 반성경적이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따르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성경의 가치로부터 자유하려고 하는 사상이 진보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서양 사회에서 보수는 이제 개신교 사상을 가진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진보는 이제 개신교가 아닌 사람들, 다른 종교를 가지고 있거나 무종교인 사람들, 혹은 성경에 좀 심각하게 반대하는 사람들, 예를 들면 뭐 사탄 숭배자 같은 사람들이 있겠죠. 이런 사람들이 진보 사이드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눈여겨봐야 될 것은 카톨릭이에요. 카톨릭은 일반적으로 진보 좌파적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카톨릭이 역사적으로 교황청과 교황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성경에 적힌 문자 그대로의 사실을 받아들이지 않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성경을 따르기보다는 종교 시스템의 수장의 말을 따르는 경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카톨릭은 진보 좌파적 성향이 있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 작은 정부주의, 즉 아담 스미스가 말한 보이지 않는 손은 뭐냐면, 아담 스미스는 영국의 개신교 신학자이자 경제학자였어요. 신학과 경제학을, 경제학을 동시에 공부한 사람이기 때문에 성경에 적힌 이상적인 세계상 있잖아요. 하나님을 올바로 믿고 있는 사람들이 세워야 할 국가상을 가지고 책을 쓴 거예요. 그게 아담 스미스의 국부론입니다. 보이지 않는 손. 그래서 국부론대로 영국이 실천했더니 대영제국이라는 굉장히 강력한 나라를 세우게 되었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 작은 정부라는 건 뭐냐면 국가가 해야 될 일은 최소한의 치안과 국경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군대 정도만 최소한으로 가지고 있고, 그 국가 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규제 없이 자유자재로 이제 경제활동에 종사하는 그런 자유주의를 말합니다. 그게 작은 정부주의예요. 정부가 작아져야 자유가 생기는 거예요. 반대로 이제 정부가 커지는 현상은, 왜 정부가 커지냐면은 정부가 세금을 거두려고 커지는 거죠. 그래서 정부가 아, 마치 신적인 존재가 돼서 국민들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는 거죠. 국민들의 모든 경제활동을 다 보고 있다가 어떤 사람이 되게 부자예요. 그럼 그 사람한테 세금을 왕창 걷는 거죠. 그래서 가난한 사람한테 아, 줘버리는 거죠. 이렇게 정부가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함으로써 어, 사회의 안녕과 그 사회의 그런 평안을 도모하고자 하는 생각이 큰 정부주의입니다. 근데 이게 성경적이지 않아요. 성경은 그렇게 인간이 큰 조직을 만들고 인간이 뭔가 인간 사회를 규제하려고 하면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그렇게 될 때 큰 악으로 간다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이 죄인이기 때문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큰 정부를 그 만들려고 하는 사상은 좌파 사상이에요. 근데 이게 국가와 국가를 넘어서서 이제 전 세계 국가 대표들이 모여가지고 세계 정부를 만들려고 하면 이게 더 큰 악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계 정부주의는 이 진보의 끝판왕입니다. 그리고 이제 작은 정부주의. 작은 정부주의는 이제 보수의 끝판왕이죠. 아시겠죠? 이제 미국과 영국이 기본적으로 역사적으로 취해왔던 사상은 작은 정부주의예요. 근데 이제 미국에도 좌파가 생겨나고 있죠. 그 성경을 반대하는 사람들은 이제 미국에서도 세계 정부를 만들려고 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보수가 뭐고 진보가 뭔지를 알아야 돼요. 자, 보수는 뭐라고요? 성경적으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 진보는 뭐냐면 성경으로부터 벗어나려고 하는 사람들. 인본주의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본주의의 끝판왕이 되면은 인간이 만든 정부가 인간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고 그 다음에 인간들의 어떤 경제활동을 감시하고 그래서 세금을 어, 정부가 감시해서 거두려고 하고 그리고 규제를 하려고 한다는 거죠. 그게 진보예요. 그래서 이 조지 오웰의 나인틴 에이티포라고 하죠. 거기에 나오는 유명한 말이 있죠. 뭐죠? 빅브라더. 그 책을 읽어보신 분들 알겠지만 이제 미래 사회에 빅브라더라고 하는 테크놀로지를 바탕으로 한 정부 조직이 나타나서 인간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한다는 거죠. 그게 뭐, 뭘 비판한 책이냐면 공산당을 비판한 책이에요. 나인틴 에이티포는. 그런데 이 나인틴 에이티포가 한국의 뉴스나 뭐 이런 데서 쓰이는 예를 한번 보면 뭐, 뭐에 쓰이냐면은 자본주의를 비판할 때 써요. 기자들이, 한국 기자들이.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빅브라더처럼 자꾸 스마트 기술이 어, 아이, 뭐 Internet of Things가 발전하면서 개인의 프라이버시가 위협받고 있다 라는 표현에 빅브라더를 씁니다.
그러니까 기자들이, 기자란 사람들이 대부분 인문학 출신이잖아요. 인문학을 전공해 놓고도 문과 전공이잖아요. 문과 전공. 문과 전공한 사람들이 문과 학문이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이해를 못했기 때문에 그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빅브라더란 말은 공산당을 비판한 책이에요. 즉 좌파를 비판한 책이에요. 천구백팔십사가 얘기하는 거는 좌파들이 이 좌파 사상을 가지고 계속 살다 보면은 나중에 먼 미래에 테크놀로지가 발전하게 되면 공산당이 이번에는 테크놀로지를 이용해서 공산당 짓을 한다는 거예요. 그걸 비판한 책이 천구백팔십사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세계정부주의라는 거는 뭐냐면 진보 좌파의 끝판왕인데, 이제 테크놀로지가 발달하고 미디어가 발달하고 통신이 발달하면서 전 세계 좌파들이 다 모여가지고 인간을 규제하고 인간을 일거수일투족 감시하는 세상을 만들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인공위성이나 막 이런 걸로 지피에스로 사람들이 하나하나 가지고 다니는 스마트폰 이런 거를 트래킹하고 한 명 한 명이 뭐 하려고 하는지를 다 보고 경제활동을 다 보고 현금이 없어지는 사, 사회가 이제 오는 거죠. 이게 좌파진보 사회로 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세계정부주의자가 역사상의 강, 아, 유례가 없이 강력한 어, 테크놀로지를 바탕으로 떠오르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앞으로의 남은 세상은 계속 좌파로 갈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미국이 역사적으로 강력한 국가를 만들었던 근본 원인은 작은 정부주의거든요. 이게 청교도 사상을 바탕으로 한 거예요. 청교도라고 하는 그 영국에서 온 개신교 유파의 사람들은 성경을 열심히 읽고 성경에 적힌 내용대로 사회와 국가, 가정을 구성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면 청교도인들은 당연히 성경을 열심히 읽고 성경대로 살기 때문에 성경에 나타나 있는 하나님이 올바르다고 말하는 그 사회를 그들은 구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작은 정부주의. 그래서 미국에서 직장 생활 하잖아요. 그러면 어, 청교도 사상을 가진 이제 상사를 만나거든요. 그러면 사람을 쪼질 않아요. 관리를 안 해요. 그냥 내버려 둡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제 청교도 스타일의 보스를 만났을 때 너무 당혹스러웠어요. 왜냐면 그냥 입사를 했는데 컴퓨터 하나 딸랑 주고 네가 알아서 해봐. 네가 아이디어 제시해보고 네가 프로젝트 관리해보고 결과만 알려줘. 이렇게 나오니까 저는 굉장히 당황스러웠어요. 왜냐면 한국은 전형적인 그런 좌파 사회거든요. 한국 사람들이 느끼지 못하는데 유교라는 문화 자체가 굉장히 좌파적인 사회예요. 유교는 관리 사회거든요. 그래서 유교라는 그런 사회 속에서 이제 벼슬아치들이 사람들을 이렇게 일거수일투족 감시하면서 이래라 저래라 막 이렇게 꼰대질하면서 어, 국가가 이렇게 커왔거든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회사 생활하면은 상사가 되게 쪼고 일거수일투족 감시해요. 내가 버젯을 얼마나 썼고 프로젝트를 언제 끝내고 뭐 언제 출근하고 언제 퇴근하고 휴가는 언제 쓰고 막 이런 거를 다 관리한단 말이에요. 이게 좌파예요. 그런데 한국의 대기업들을 한국 정치에서는 이 보수라고 하니까 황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왼쪽과 오른쪽을 한국 사람들은 거의 구분할 수, 구분을 못해요. 왜 그러냐면 성경을 읽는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제대로 읽으면은 성경적 가치를 이제 지키려고 할 거 아니에요. 그 마인드로 사회 조직을 구성하면은 작은 정부주의가 나타나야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 이제 미국에서 직장 생활할 때 이제 백인 상사를 만났거든요. 영국에서 이민 온 백인 상사도 만나봤고, 미국에서 나고 자란 백인 상사들도 만나봤고, 그런 사람들은 이제 청교도 스타일로 이제 사회생활 하는 사람들인데 어떤 식이냐면 어, 한 달에 한 번 정도 보스랑 만나요. 그리고 조금 자주 만나는 사람들은 이 주에 한 번 만나요. 그러니까 한 달에 삼십 일이잖아요. 삼십 일 중에 상사랑 만나는 시간이 딱 한 시간이에요. 한 달에. 뭐 그런 사람들은 이제 조금 너무 어, 잘 안 만나는 거고, 이제 일반적으로 이 주에 한 번 만납니다. 상사를. 자기 직장 상사를 이 주에 한 번 만나요. 그리고 한 번 만나면 딱 한 시간. 이 주 동안 내가 어떤 프로젝트를 했고 진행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어, 보여주는 거죠. 이게 바로 어, 전형적인 작은 정부주의자들입니다. 근데 반면에 이제 한국에서 제가 직장 생활할 때 한국인 상사는 아침 아홉 시에 회의를 하잖아요. 그러면 점심 먹으려고 할 때쯤 되면 아침에 회의 때 한 거 좀 초안 만들었어? 그렇게 말해요. 점심 먹고 오면은 그래서 오전에 그 회의했던 거 어떻게 돼? 이렇게 물어봐요. 퇴근하기 전에 아 그래서 아침에 회의한 거 좀 진행되고 있어? 이렇게 얘기해요. 다음날 되면 어제 그래서 회의한 거 진행되고 있어? 계속 쪼고. 이거는 보수 사상이 아니고 작은 정부주의가 아니에요. 작은 거버넌스주의자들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유교적인 그런 사회 속에서 오래 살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멘탈에 드-, 그 박힌 사상이 큰 거버넌스를 완성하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유교를 버리기 전까지는 이 보수가 뭐고 진보가 뭔지를 모릅니다. 아시겠죠? 작은 정부주의와 세계 정부주의에 대해서 얘기해봤고, 그래서 이제 서양 사회 같은 경우는 이제 좌파 진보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세계 정부주의자들은 각 나라의 대통령들이 어, 국제 어, 협력단체 같은 걸 만들어 놓고 전 세계적인 환경 규제하고 막 이런 거 하는 거 있잖아요. 이게 바로 좌파의 끝판왕이에요.
그러니까 작은 정부주의와 세계 정부주의가 뭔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제 어, 미, 서양 사회 같은 경우는 보수주의자들 같은 경우는 자꾸 규제를 철폐하려고 합니다. 아시겠죠? 글로벌하게 막 리더들이 모이는 거를 반대하고 규제를 철폐하고 자유롭게 내버려 두자고 하는 게 작은 정부주의예요. 그럼 작은 정부주의가 좋아 보이잖아요. 근데 이건 작은 정부주의는 사실 서양 사회에서 기독교인들이 굉장히 많은, 많을 때만은 이게 적용되는 사상입니다. 기독교인이 없는 상황에서 작은 정부주의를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무법천지가 돼요. 뭐 예를 들면 중국 같은 데서 만약에 작은 정부주의를 한다. 그러면은 성경을 안 믿는 나라 사람들이잖아요. 그런 데서 작은 정부주의를 하면은 약육강식이 나타나요. 그러니까 이 아담 스미스의 보이지 않는 손이라는 어, 국부론적인 생각이 적용하려면 사람들이 모두가 성경을 받아들이고 있는 환경 하에 그것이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영국에선 잘 됐고 미국에서 잘 됐지만 이 사상이 아시아로 들어가면서 부정적인 일들이 되게 많이 나타나는 거예요. 성경을 안 믿기 때문에. 그러니까 보수와 진보를 보는 기준은 성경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내가 보수라고 말하려면 반드시 성경을 알아야 됩니다. 도움이 되셨기 바랍니다.